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홈페이지 세 가지를 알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돈을 아껴드릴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험료 할증 할인조회 시스템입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동차 보험료 할인이 왜 됐는지, 할증이 왜 붙었는지 확인하시고 과거 보험금 지급 및 법규 위반 내역까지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 홈페이지를 사용하시는 경우는 이제부터 한 세 가지 정도로 예시를 들어드릴 텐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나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를 기억하죠. 일 년 동안 운전을 잘 하셔서 사고가 나지 않으면 정말 좋은 일이지만 중간에 내가 무슨 보험사에 자동차 보험을 가입했더라 기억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험 만기가 언제더라 조회하는 것도 막막하죠. 어디 보험사인지 기억이 나질 않으니까. 물론 가입하신 보험사에서는 고객을 계속해서 유치하기 위해서 친절하게 갱신 시점이 도래하면 문자로 알려주긴 합니다만, 근데 우린 또 갑자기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이 사이트에 접속한 후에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이제 지금은 이제 구공인인증서가 됐죠. 이 구공인인증서나 휴대폰 인증을 하시면 이전 계약부터 현재 계약까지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 계약과 현재 계약의 요소별 인상, 인하율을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예시입니다. 어떤 운전자가 스쿨존에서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 초과해서 주행하다 단속 카메라에 찍힌 거죠. 과태료 칠만 원 잘못 인정하고 쿨하게 납부했습니다. 근데 자동차 보험을 갱신하려고 보니까 작년에 사고가 한 번도 없었는데 자동차 보험료가 십오 퍼센트나 올라간 거예요. 황당하죠. 자동차 가입 조건의 변함도 없고 사고도 없었는데 십오 퍼센트가 인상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대체 왜 올랐을까 궁금한 게 당연합니다. 자, 이럴 때 방금 말씀드린 홈페이지에 같은 방법으로 인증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어떤 이유로 할증이 되었는지 나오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고가 안 나는 거 외에도 교통법규를 잘 지키셔야 보험료가 할증되지 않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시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은 직접적으로 돈을 아끼실 수도 있습니다. 자, A라는 운전자가 있어요. 근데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 년에 두 건의 사고가 있었고 이천십구 년에 두 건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총 네 건이죠. 근데 갑자기 설계사가 연락이 오더니 하는 소리가 이천이십일 년에 가입하실 때는 백이십만 원에 가입을 하셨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오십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백삼십만 원이나 올라간 거죠. 자동차 보험은 최근 삼 년간 소액사고가 다수, 그러니까 세 건 이상일 경우에 보험료가 오십 퍼센트 이상 할증됩니다. 굉장히 세죠. 그래서 이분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알아보니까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냈던 두 건의 사고 보험금이 하나는 삼십만 원, 하나는 사십만 원이었던 거예요. 두 개 합쳐봤자 내년 보험료 상승액보다 저렴하죠. 이천이십이 년에 상승액이 현재보다 백삼십만 원이나 늘어났고 두 건의 사고 처리 금액은 칠십만 원입니다. 두 금액 간에 육십만 원 차이가 나요. 이런 경우가 여러분들의 경우라면 방금 말씀드린 두 건의 사고 처리 보험금을 자비로, 여러분들의 사비로 보험사에 납부해서 내년 갱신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두 건의 보험료를 보험사에 납부하시면 원래 네 건이었던 사고가 두 건으로 줄잖아요. 그래서 할증률을 낮추는 거죠. 물론 사고 처리한 보험금이 여러분들의 자비로 나가긴 하지만 갱신할 때 보험료 상승분 대비해서 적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홈페이지는 내 차 보험 찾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전주에서 한번 사고가 난 적이 있어요. 어떤 아저씨가 주차된 제 차를 박은 거죠. 다행히 저는 타있진 않았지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사고까지 보험 접수를 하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으로 흔히 말해 합의를 보자고 하셔가지고 우선은 금액을 들어는 봤죠. 근데 그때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이라서 보험 처리를 부탁드리고 보험 처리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이 아저씨와 같이 사고 등이 많아서 다음 보험 가입이 어려운 분들에게 자동차 보험 가입 가능한 회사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자, 이 홈페이지입니다. 여러 회사에서 보험 가입을 안 해준다고 그러면 이리저리 연락하고 알아보기가 힘들잖아요. 귀찮고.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보험 가입 가능한 회사를 한 번에 정리해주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세 번째 홈페이지는 보험 다모아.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홈페이지는 소개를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자동차 보험을 새로 가입하시거나 혹은 갱신하실 때 어디가 더 저렴할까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비교해주는 홈페이지는 없을까 대부분 생각하실 텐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험 다모아 홈페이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보험 가입에 필요한 상세 조건들도 보험 다모아 홈페이지를 통해서 설정을 해서 한눈에 금액을 비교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가장 저렴한 보험사에서 가입 거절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에 해당 보험사에 전화를 해보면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하라고 권유를 합니다만 저는 웬만하면 다이렉트로 가입하시는 걸 더 추천하기 때문에 그 다음 저렴한 보험사로 가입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세한 활용법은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 오른쪽 상단의 카드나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보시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고요. 영상 보시면 초등학생도 가입 가능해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은 세 가지 홈페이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혹시라도 돈을 아끼실 수 있는 상황이 있다면 아끼셔서 소중한 곳에 사용하세요. 자, 영상이 길어지니까 오늘은 세 개밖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다음 영상들에서 또 유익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노출이 좀 많이 될 수 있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가 많아야 노출이 많이 됩니다. 지금 구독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